엄마는 캐나다로 가서 거기서 살기로 하고 안 돌아올 모양이다. 엄마만 건강해요. 엄마 내 엄마니까. 엄마랑 헤어지고 그 사람에게 전화를 했다. 사람들 본다고 무서워하잖아요.
아무도 없어. 아니다. 그래도 세 개는 남겠다. 내 새끼하고 내 영화하고 사람들이 나에 대해 갖는 기억?
많이 남기네요. 생활은 해야 되잖아요. 애기도 있고.
알아. 그냥 최악을 연습해본 거야, 마음으로.
용기를 좀 내보는 건데 시간 괜찮으시면 차 한잔 같이 하시죠.
뭐 용기까지 내시고.
해원이는 결혼하는 게 좋을 것 같아. 어차피 한국이랑 잘 안 맞는 편이잖아, 성격이.
좀 걱정이 돼요. 도망가는 것 같아서. 안녕하세요.
아, 예, 안녕하세요. 너 여기서 뭐하니?
구경 왔어요. 선생님이 잘못하셨어요. 원하는 거 다 어떻게 하고 살아요? 왜 다 하려고 하세요?
다 하려고 한 거 아니야.
너무 힘들면 아무도 못 참아요.